저는 오늘 육십 세 이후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혈당 문제를 여러분께 가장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전에는 괜찮았는데 왜 요즘은 먹기만 하면 혈당이 이렇게 오를까 하는 의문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는 듣지 못한 이유 때문에 당뇨가 갑자기 악화됩니다. 저는 그 이유를 정확히 그리고 여러분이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내부 시스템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위험한 음식 리스트를 넘어서 왜 그 음식들이 문제인지, 우리 몸이 어떤 변화를 겪고 있는지를 설명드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하루 식단을 완전히 바꾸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지 지금 이 순간부터 바꿀 수 있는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혈당을 지키고 건강한 노후를 가능하게 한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불안함을 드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에게 아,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하고 이해의 실마리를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분명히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이지 않게 달라지는 육십 세 이후의 몸. 우리가 육십 세를 넘기면 몸속에서 작지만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런 변화는 겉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스스로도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먹었는데 왜 혈당이 이렇게 오르지 하는 의문을 자주 가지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첫 번째 이야기에서 이 질문의 진짜 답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인슐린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혈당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 이 기능이 예전만큼 민첩하지 않습니다. 신장과 간의 처리 속도도 함께 느려지기 때문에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변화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과정이기에 누구도 피하기 어렵습니다. 마치 머리카락이 휘어지듯 몸 안에서도 조용히 시간이 흐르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 변화를 모르고 지나치면 혈당은 점점 더 통제하기 어려워집니다. 여러분과 비슷한 고민을 했던 분이 있습니다. 칠십이 세 박정규 씨는 자신이 평생 건강하게 살았다고 자신했지만 어느 날부터 식후 혈당이 이백사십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전과 식습관은 똑같았는데 갑자기 혈당이 뛰어오르는 이유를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지요. 그분은 매일 아침 국밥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점심에는 집에서 준비한 도시락을 드셨습니다. 저녁에도 평범한 가정식을 드셨으니 특별히 잘못 먹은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혈당 수치만큼은 점점 높아졌고 몸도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를 통해서야 몸이 이제 예전처럼 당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고 세포들이 인슐린에 반응하는 속도도 느려진다고 말이지요. 그분은 그제야 자신의 몸이 조용히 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육십 세 이후 혈당이 오르는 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합니다. 내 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해하고 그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새로운 기준으로 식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과거의 기준을 고집하면 혈당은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달라진 몸에 맞춰 식사를 조정하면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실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사 후 일 시간 혈당을 한 주에 두 번만 체크해 보세요. 본인의 패턴을 알면 음식 선택이 훨씬 쉬워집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지, 어떤 음식은 안정적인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전에는 괜찮았던 음식도 지금 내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을 기준으로 다시 점검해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과거에 괜찮았다고 해서 지금도 괜찮은 것은 아닙니다. 혈당을 망가뜨리는 위험한 음식들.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들 중에는 생각보다 혈당을 크게 망가뜨리는 것들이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음식들이 우리가 아주 익숙하게 먹어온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섭취하게 됩니다. 특히 문제되는 건 빠르게 흡수되는 탄수화물입니다. 단맛이 강한 간식이나 빵류, 가공식품, 단 음료들은 노년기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일 순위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해 췌장의 부담을 크게 만들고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위험성이 더 커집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침에 빵 한 조각과 커피 한 잔으로 간단히 때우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십니다. 간편하고 익숙하니까요. 하지만 이 작은 선택이 하루 종일 혈당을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정미라 씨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아침마다 빵 한 조각과 달달한 커피를 마시는 것이 그분의 일상 루틴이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그렇게 아침을 시작했으니 이보다 익숙한 것도 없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공복 혈당이 백육십오까지 올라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분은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평생 큰 병 없이 살아왔고 식사도 과하게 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의사는 아침 식단부터 바꿔보라고 권했습니다. 빵과 단 커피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일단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빵 대신 삶은 달걀과 채소를 먹고 커피에는 설탕을 넣지 않았습니다. 단 삼 주 만에 식후 혈당이 평균 사십이나 떨어졌습니다. 아주 작아 보이는 선택 하나가 혈당을 크게 바꾼 것이지요. 그분은 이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먹어온 음식이라고 해서 지금도 안전한 건 아니더라고요. 몸이 달라졌으니 먹는 것도 달라져야 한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위험한 음식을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빈도를 줄이고 더 안전한 대안들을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먹는 음식을 바꾸면 혈당 반응이 바로 달라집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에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흰 쌀밥, 떡, 과자, 즉석국수, 단 음료, 가당 요구르트 같은 음식들은 모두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소화가 빠르고 당으로 전환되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것입니다. 몸이 젊을 때는 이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빵, 떡, 단 커피, 즉석식품은 일주일에 이 회 이하로 줄이세요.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빈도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혈당은 크게 달라집니다. 둘째, 냉장고나 주방에서 단 음식을 눈에 보이는 위치에 두지 않는 것만으로도 섭취가 크게 줄어듭니다. 보이지 않으면 먹지 않게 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왜 노년기에 더 위험해지는가? 많은 분들이 왜 나이가 들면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다르게 오를까 하고 궁금해합니다. 사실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육십 세 이후 우리의 몸은 당을 흡수하고 처리하는 속도가 모두 느려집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 원인 중 하나는 근육량 감소입니다. 근육은 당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직인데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면 당을 흡수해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여기에 신장 기능 저하까지 겹치면 혈당은 예전보다 훨씬 쉽게 상승하게 됩니다. 결국 같은 식사를 해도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지요. 여러분도 혹시 식사 후에 유난히 졸리거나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이런 증상이 바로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떨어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이원섭 씨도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라면 한 그릇을 먹고 난 후 유난히 피곤함을 느껴 혈당을 재보니 일 시간 혈당이 이백사십팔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그분은 깜짝 놀랐습니다. 라면 한 그릇이 이렇게까지 혈당을 올릴 줄은 몰랐기 때문입니다. 의사를 찾아가 검사를 받았고 근육량 측정 결과 또래 평균보다 상당히 낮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그 이유를 근육량 감소로 당 처리가 느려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서 당을 저장하고 사용할 공간 자체가 줄어든 것이지요. 그분은 이후 식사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우선 식사 순서를 바꿨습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뒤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먹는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 가볍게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단 한 달 만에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라면을 먹어도 이전처럼 급격히 오르지 않았고 식후 피로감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이 달라졌다는 걸 인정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다고요. 여러분의 몸에서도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몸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달라진 조건에 맞춰 식사 방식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들이 결국 당 조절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당뇨병 위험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이미 당뇨가 있는 경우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것은 개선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늘릴 수 있습니다. 오늘 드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매 끼니 전 삼 분에서 오 분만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제자리 걷기나 간단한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이 짧은 활동이 근육을 깨워 당 흡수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둘째, 단백질을 하루 두 끼 이상 챙겨 드시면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달걀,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음식들을 매 끼니 손바닥 크기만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을 선택합시다. 혈당이 잘 관리되는 분들은 특별한 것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을 꾸준히 선택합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의 특징은 단순합니다. 섬유질이 많고 소화 속도가 느리고 포만감이 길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통곡물, 삶은 고구마, 다양한 풋채소, 견과류입니다. 이 음식들은 혈당을 서서히 올려 췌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가격이나 조리 난도가 낮고 일상 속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강식은 어렵고 비싸다는 편견을 완전히 깨주는 선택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건강한 식단이라고 하면 복잡하고 맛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순서를 바꾸고 비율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칠십사 세 조영희 씨는 평소 식후 혈당이 이백을 넘는 것이 고민이었습니다. 약을 먹어도 혈당이 잘 잡히지 않았고 점점 더 많은 약을 먹어야 하는 상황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던 중 영양 상담을 받게 되었고 식단 구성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분은 아침 메뉴를 양배추, 삶은 달걀, 곁들임 채소로 구성하고 밥은 반 공기만 먹는 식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허전했지만 놀랍게도 포만감은 오히려 더 오래 유지되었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채소가 위를 천천히 비워주기 때문이었습니다. 점심에는 잡곡밥에 생선이나 두부를 곁들이고 채소 반찬을 많이 먹었습니다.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더 줄이고 국과 나물 위주로 식사를 했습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줌이나 방울토마토를 먹었습니다. 단 한 달 후 식후 혈당은 평균 오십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음식 조합만 찾았을 뿐인데 혈당이 이렇게 달라진 것이지요. 그분은 이제 약의 용량도 줄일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방법은 복잡한 식단이 아닙니다. 어떤 음식이 내 몸의 속도를 늦춰주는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 중심으로 식단을 꾸리면 췌장은 훨씬 여유를 갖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이 좋을까요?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은 흰 쌀밥보다 혈당을 훨씬 천천히 올립니다. 고구마는 찌거나 삶아서 식혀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생겨 혈당 상승이 더 완만해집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상추 같은 녹색 채소들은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견과류는 하루 한 줌만 먹어도 혈당 안정과 포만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모든 식사 시작은 샐러드 먼저 먹기로 정하세요. 단 이 분에서 삼 분의 차이가 혈당 반응을 크게 바꿉니다. 채소를 먼저 먹으면 위에서 당 흡수를 늦춰주는 장벽 역할을 합니다. 둘째, 견과류는 하루 한 줌만 꾸준히 먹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을 섞어서 작은 통에 담아두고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혈당을 지키는 작은 습관들. 혈당 관리의 핵심은 지속적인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 습관이 이를 받쳐주지 못하면 혈당은 쉽게 흔들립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식사 직후의 행동, 저녁 식사량, 수분 섭취량 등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가장 효과적인 습관은 식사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걷기입니다.
이 짧은 활동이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생각보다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저녁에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도 다음 날 공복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식사 후 바로 앉아서 쉬거나 눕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혈당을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육십구 세 문상혁 씨는 식후마다 졸음과 피로를 느꼈습니다. 특히 점심을 먹고 나면 너무 졸려서 꼭 한두 시간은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혈당을 재보니 식후 일 시간에 이백이십을 넘기는 날이 많았습니다. 의사는 식후 바로 눕지 말고 가볍게라도 움직여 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았지만 일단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집 근처를 십 분만 걷는 루틴을 만들자 식후 피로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혈당 수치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이백이십을 넘던 식후 혈당이 이제는 백육십 대로 안정되었습니다. 단지 십 분 걷기를 추가했을 뿐인데 이런 변화가 온 것입니다. 무엇보다 저녁 식사량을 줄이자 다음 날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며 삶의 리듬까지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공복 혈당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그분은 이제 식후 산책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십 분만 움직이기, 음료 대신 물 한 컵 더 마시기 같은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혈당을 확실히 지켜줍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당 농도가 희석되고 신장이 과도한 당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나눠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도 혈당에 큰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것이 혈당을 올립니다. 깊은 호흡, 가벼운 산책, 좋아하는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저녁 칠 시 이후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세요. 저녁 늦게 먹은 탄수화물은 밤새 혈당을 높게 유지시켜 다음 날 아침 공복 혈당까지 영향을 줍니다. 둘째, 하루 한 번은 제품의 성분표를 읽어 시럽, 과당, 설탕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습관만으로도 혈당 피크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제품에 숨은 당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육십 세 이후 혈당 관리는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단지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그 변화에 맞춰 식사와 습관을 새롭게 조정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육십 세 이후 몸은 당을 처리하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둘째, 빠르게 흡수되는 탄수화물과 단 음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혈당은 크게 개선됩니다. 셋째, 근육량을 유지하고 식사 후 가볍게 움직이는 습관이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이야기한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